사십일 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이 정사각형에 내접하는 원이 씨원, 원 씨원이 변 비씨씨디와 접하는 점, 접하는 점 이에프. 이건 이제 그림 보면 알겠네. 그 점 F를 중심으로 하-, 점 F를 중심으로 하고 점 E를 지나는 원 C, 원이 두 개가 나오네. 아, 그림 하나에서 원이 두 개 나오네. 씨원, 씨투. 씨원, 씨투. 원, 그래서 이제 원 씨원의 내부와 원 씨투의 외부의 공통 부분, 요런 모양의 도형과 뭐, 뭐 또, 아무튼 이제 그림 보면 요건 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알원. 그럼 여기에서 일단 알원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겠지. 그럼 요것은 이제 정사각형. 정사각형이고, 한 변의 길이가 이고, 그다음에 요 원의 중심은 F고, F가 이제, F가 이제 원의 중심, 원의 중심이다. 그다음 작은 원은 이제 사각형 내접하는 원이고, 그랬을 때 일단 우리는 색칠한 부분, 첫 번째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은 반드시 구해야겠지. 반드시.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요 넓이는 일단 구하기가 쉽겠다. 요 넓이는. 요 넓이. 요 넓이 어떻게 구하냐면은 사각형 넓이에서 요 사각형. 요 사각형 넓이에서 원 넓이 빼면 되겠지. 그러니까 사각형 넓이에서 원 넓이를 빼. 원 넓이. 그럼 여기가 나오겠지. 여기. 그러니까 뺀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은 되겠네. 그치? 그러면 요거만 나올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요 넓이는, 그럼 우리는 지금 요 넓이 구하는 거, 요 넓이. 그럼 먼저 사각형 넓이부터 구해. 사, 사각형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사각형 넓이는 사라고, 사. 사. 그 원 넓이는 원은 반지름 일이야, 일. 반지름 일이라고. 그러니까 파이. 파이. 그래서 사, 사 빼기 파이 나누기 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다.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이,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요 부분. 그치, 요 부분. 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여기, 여기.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구하냐? 이 부분은 일단 요런 그 원에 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먼저 부채꼴, 요 호를 가지고 있는 부채꼴을 우리가 뽑아야 돼. 아, 근데 이거는 원으로 한번 풀면 되겠구나, 원. 아, 그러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요 넓이를 구해서, 그러니까 반원 넓이지, 반원. 정확히 말하면은 반원의, 아, 이 부분이 좀 어렵네. 반원의 넓이를 먼저 구해. 반원.
반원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여기를 빼야겠지. 어, 여기 빼야 돼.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돼. 이 부분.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 부분의 넓이도 그 원에 이제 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부채꼴, 요, 요거를 포함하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야 돼. 부채꼴. 그럼 요, 요거를 포함하는 부채꼴 뭐냐? 요거 F에서 시작한 거, 요거. 그래서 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부채꼴 넓이. 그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을 빼는 거지. 요 삼각형을. 그럼 요게 딱 나오잖아. 그거 빼기 삼각형이야. 삼각형. 하면은, 하면은 뭐가 나온다? 여기가 나온다, 여기가. 어, 여기가 나온다. 이게 되는 거지, 이거. 이게 나오는 거지. 그럼 이제 해보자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반원. 반원의 넓이는 이제 뭐 아까 이제 원의 넓이가 파이니까 반원 넓이는 이분의 파이지. 이분의 파이. 에다가, 에다가 자, 얘 부채꼴 넓이를 구한다. 얘 부채꼴. 그럼 요 부채꼴 넓이 구하려면은 반지름에다가 반지름. 아, 반지름 구해야 돼, 반지름. 그러면 여기 이제 정사각형 이니까 이, 이. 그러면 이면은, 이면은 얘가 일, 일이겠네, 일, 일. 그럼 요게 일. 이것도 일이겠지? 일. 그 반지름은, 반지름은 루트 이가 되겠네, 루트 이. 반지름이 루트 이라고. 그 다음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거 구십 도네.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 넓이, 예, 부채꼴 넓이는 반지름의 제곱에다가 파이를 곱해서 구십 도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사분의 일. 그럼 뭐가 되냐? 어, 이분의 파이네. 부채꼴 넓이가 이분의 파이. 에다가, 에다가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야 돼요. 부채꼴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그럼 밑변이 루트 이니까 여기도 루트 이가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 루트 이에다가 루트 이를 곱해서 나누기 이 하면 돼. 그럼 얼마? 일. 자, 그러면은 반원에서 그럼 빼면 어떻게 돼? 빼면은 일만 남네. 일. 아까 이게 일이라고. 일. 요게 일이라고. 요게 일. 그러면은 요게 일. 아까 이제 위에서 구한 거, 요 넓이는 요거. 그럼 두 개 더하면 되지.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도형의 넓이는 에스 원은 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그럼 요게 A가 되겠네, A. 삼 마이너스, 이건 이제 중요하지. 이건 나중에 이제 공식에다 쓸 거지. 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자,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첫 번째 도형의 넓이가 나왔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럼 두 번째 도형의 이제 관계를 보자고.
다시 읽어 내려가면 이제 그림 알원에서 두 꼭지점 씨디 위에 있고 나머지 두 꼭지점이 정사각형의 외부에 있으면서 원 씨투 위에 있는 점, 아니, 정사각형 피큐알에스를 그리고 뭐 같은 방법으로, 같은 방법으로. 그럼 그림을 보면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그림? 그림을 보면 이제 첫 번째 이게 정사각형 이였고, 이. 그 다음에 또, 어, 또 이제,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러니까 원이, 원이 지금 네 개 나왔지, 네 개? 그러니까 첫 번째 원, 첫 번째 그림에서 원이 그려졌고, 두 번째 게 그려졌고, 요게 이제 첫 번째 그림에서 나온 원이고, 두 번째 그림은 이제 여기서 하나 그려지고, 여기서 하나 그려진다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이 도형의 닮음을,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 도형의 닮음으로 푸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그럴 경우에 원의 닮음 같은 경우가 푸는 데 있어서는 가장 편해. 왜냐? 원의 닮음은 반지름을 구하는 거거든. 고민할 필요가 없어. 반지름을 구하면 돼, 반지름. 반지름. 원으로 구하는 게 편하겠지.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원을 하냐? 어, 두 쌍씩 나왔는데 작은 것끼리 비교하면 되겠다. 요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첫 번째 원은 반지름이, 그럼 첫 번째 원은 반지름이 얼마였냐면은 첫 번째 원은 반지름이 일이었지, 일. 첫 번째 원은. 그러니까 첫 번째 원, 오 원의 반지름은 일이라고, 일. 그럼 이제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돼. 두 번째 원. 그러면 두 번째 원의 반지름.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요 원. 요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자, 어떻게 구하냐? 어떻게 구하냐면은, 어, 지금 요 점이, 요 점이 요 원의 중심이었잖아. 요 원의 중심. 요 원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원의 반지름이 나왔잖아. 아까, 아까 뭐였냐? 요 원의 반지름. 루트 이였지, 루트 이. 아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였잖아. 루트 이. 이걸 이용하는 거야, 이거. 이거. 그러면은 요 점에서 요 점까지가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루트 이. 루트 이. 그러면 우리는 반지름을 잡아야 돼. 그러면은 요 루트 이를 가지고 반지름이 나오지. 어떻게 나오냐? 직각이 나오거든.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나오지. 그러면은 어, 어떻게, 어떻게 나오냐면은 반지름을 여기 x라고 하면은 반지름 여기도 x가 되고 여기도 x가 되겠지? 그치? 왜냐? 이 길이 길이 같으니까.
그치? 같지? 그러니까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는 x고 여기는 이엑스가 돼. 이엑스. 그럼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로 풀면 되지. 피타고라스 정리. x하고 이엑스하고 이. 응? 요거 x하고 x하고 빗변이 루트 이. 그 식이 이렇게 나와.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은 루트 이의 제곱. 그래서 오엑스의 제곱은 이가 돼. 그럼 x의 제곱은 오분의 이. 그럼 x는 루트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루트 십이 되는 거야. 유리화 시키면은 오분의 루트 십. 그럼 요게 뭐다? 닮은 비. 첫 번째 도형과 두 번째 도형의 닮은 비. 닮은 비가 되겠지. 아, 닮은 비가 아니구나. 저, 반지름이구나, 반지름. 아, 지금 착각했네. 반지름이 나왔지, 반지름. 반지름. 그러니까 오투의 반지름이 오분의 루트 십이라고. 오분의 루트 십. 그러면은 몇 대 몇 닮은, 그 닮은 비가, 아, 어차피 똑같구나, 닮은 비. 닮은 비는 일 대 오분의 루트 십이 되는 거야. 오분의. 그럼 이제 우리는 넓이를 계속 구하는 거죠, 넓이. 그럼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제곱을 하니까 일 대 일 대 이건 뭐가 이십오분의 십이 되는 거지. 오분의 이. 일 대 오분의 이. 그러니까 이게 공비가 되는 거지, 공비. 공비. 그럼 아까, 그럼 이게 R이 되는 거지. 그럼 아까 A가, A가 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였고 R이 오분의 이니까 구하는 공식에 의하면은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파이. 그러면은 오분의 삼분의, 이거 통분해야겠다. 이분의 육 마이너스 파이. 약분 안 되니까 이렇게 곱하면은, 곱하면 분모가 되겠지. 그럼 육분의 삼십 마이너스 오 파이, 육분의 삼십 마이너스 오 파이 이런 게 있, 있겠지? 육분의 삼십, 삼 번이다. 삼 번. 답 삼 번이 되겠다.